무인 택시 선보인 미국 테슬라, 본격적으로 영업 허가 신청. 지난해 10월에 무인 택시를 처음 선보였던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현지 당국에 택시 영업 허가를 신청했다. 테슬라는 일단 사람이 운전하는 차량을 투입할 예정이며 구체적인 무인 택시 배치 시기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다. 악시오스를 비롯한 미국 매체들은 공공기록 청구를 통해 미국 캘리포니아주 공공시설위원회의 자료를 입수했다. 자료에 따르면 테슬라는 지난해 말에 해당 위원회에 운수 영업 허가를 신청했다. 해당 허가는 사업자가 본인 차량을 이용해 직원을 고용하여 택시 영업을 하려면 필요한 허가다. 자사 차량의 완전 자율주행로 불리는 기능을 탑재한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집중하면서 지난해 10월 운전대와 핸들, 페달이 없는 무인 택시 사이버캡을 공개했다. 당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는 운전사 없이 움직이는 무인 택시를 2027년 이전에 대량 생산할 계획이며 가격이 3만 달러 미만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무인 택시 이용 요금에 대해 1.6km당 0.2달러 수준으로 시내버스 요금 대비 5분의 1 수준이라고 예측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지난 2021년 9월에 알파벳 산하 자율주행차 기업인 웨이모에게 미국 최초로 무인 택시 상업 운영 허가를 내줬을 만큼 자율주행에 긍정적이다. 머스크는 지난달 실적 발표에서 투자자들에게 올해 캘리포니아주에서 감독 없는 FSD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다고 자신한다고 밝혔다. 현지 매체들은 테슬라가 주정부와 기사의 면허정보 약물 검사를 논의했다며 우선 기사가 탑승하는 유인 택시로 영업을 시작한다고 추측했다. 머스크는 지난달 실적 발표에서 캘리포니아주 외에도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택시 영업을 시작한다고 밝혔다. 그는 해당 사업에 대해 우리는 이제 겨우 물에 발가락을 넣었고 발가락 몇 개 다음 발, 다리 순서다고 말했다. 머스크는 자사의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 우리는 평균적인 인간 기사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안전을 기대한다고 강조했다. 테슬라가 택시 영업을 시작할 경우 일단 우버나 리프트 같이 사람이 운전하는 현지 차량 공유 서비스와 경쟁하게 된다. 만약 무인 택시가 실전에 투입되면 웨이모 역시 경쟁 상대다. 현지 매체들은 테슬라가 최근 유럽 및 미국에서 판매 실적이 부진한 가운데 새로운 서비스로 활로를 찾고 있다고 분석했다. 다만 민주당 진영에 속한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지난해부터 노골적으로 공화당 트럼프 2기 정부로 기운 머스크의 신사업을 허락해 줄지는 미지수다. 위원회 측은 테슬라의 허가 신청에 대해 고려 중이라고만 밝혔다.
니콜라 (Nikola), 파산보호 신청. 한때 포드 시총 넘던 기업의 몰락. 니콜라는 지난 19일 델라웨어주 파산법원에 미국 파산법 11장 절차를 신청했다고 밝혔다. 아울러 파산법 363조에 따라 자산 매각 및 경매 절차를 진행하기 위한 승인 요청서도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스티브 거스키 니콜라 최고 경영자는 전기차 업계 전반이 거시 경제적 불확실성과 시장 침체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자본을 확충하고 부채를 줄이기 위해 노력했지만 이를 극복하기엔 역부족이었다고 설명했다. 2015년 설립된 니콜라는 전기 수소 트럭 생산을 목표로 하며 한때 혁신 기업으로 각광받았다. 2020년 뉴욕 증시에 상장된 후 주가는 급등했고 최고 시점에는 시가총액이 포드 자동차를 뛰어넘기도 했다. 그러나 2020년 9월 행동주의 공매도 투자회사인 힌덴버그 리서치가 니콜라의 수소 전기 트럭 홍보 영상이 실제 주행이 아닌 내리막길에서 굴러가는 장면을 연출한 것이라고 폭로하면서 논란이 불거졌다. 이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사법당국의 조사가 이어졌고 창업자인 트레버 밀턴은 투자자 기만 혐의로 징역 4년형을 선고받았다. 2023년 새 경영진이 출범해 구조조정과 사업 정상화를 시도했지만 전기차 시장 침체와 자금난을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파산 보호를 신청하게 됐다. BofA 리비안 목표주가 23% 낮춰 전기차 수요 둔화에 정부 대출 불투명. 투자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전기차 기업 리비안 목표 주가를 20% 넘게 낮췄다. 리비안이 전기차 시장 수요 둔화 및 미국 정부 대출의 지급 불투명이라는 악재에 직면했다는 점이 근거로 제시됐다. CNBC에 따르면 BOFA는 리비안 목표 주가를 기존 13달러에서 10달러로 23.07% 낮추고 투자 등급도 중립에서 시장 수익률 하회로 하향 조정했다. 미국 나스닥 시장에서 24일 리비안 주가는 직전 거래일보다 7.79% 떨어진 11.96달러로 하락 마감했다. 이후 장외 거래에서 11.85달러 선에 사고 팔리고 있다. 주가가 지금보다 15.6% 넘게 추가로 하락할 수 있다는 관측이 제시된 것이다. 존 머피 BOFA 분석가는 리비안 올해 실적 전망치는 예상보다 부진하고 폴크스바겐과 파트너십도 향후 4년 동안 수익 예측을 복잡하게 만들었다고 짚었다. 리비안은 소프트웨어를 비롯한 전기차용 기술을 폴크스바겐과 함께 개발하는 합작사를 세우기로 지난해 6월 협약을 맺었다. 리비안이 전기차 수요 둔화 및 시장 경쟁 심화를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도 목표 주가 하향 근거로 꼽혔다. 리비안이 미국 바이든 전임 정부에 확정됐던 65억 7천만 달러 첨단 기술 차량 제조 대출을 받을 수 있을지 불확실하다는 점 또한 악재로 지목됐다. 트럼프 현 정부가 전기차 지원 축소 기조를 내세워 리비안과 같은 기업에 제공됐던 연방 대출을 재검토할 수 있기 때문이다. 머피 분석가는 리비안은 대출 철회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다고 밝혔다.
테슬라 대항마로 주목받았는데 전기차 루시드 CEO 사임. 미국 전기차 업체 루시드를 약 6년간 이끈 피터 롤린슨 최고 경영자가 하차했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에 따르면 루시드는 롤린슨 CEO의 사임을 발표하면서 마크 윈터호프 최고 운영 책임자가 임시로 업무를 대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롤린슨 CEO는 회사의 남아자문 역할을 맡을 예정이다. 테슬라 재규어 엔지니어 출신인 롤린슨 CEO는 2019년부터 루시드를 이끌었으며 혁신적인 배터리 및 전기모터 기술을 개발하는 데 일조했다는 평가를 받는다. 루시드는 2021년 상장하며 한때 테슬라의 대항마로 주목받았으나 전기차 수요 침체 속의 판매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WSJ는 루시드가 지난해 30억 달러의 순손실을 기록했다고 밝히면서 롤린슨 CEO의 퇴사를 발표했다고 전했다. WSJ는 루시드는 지난 10년 동안 전기차 선두주자 테슬라의 성공을 따라잡기 위해 등장한 가장 주목받는 전기차 스타트업 중 하나라면서 하지만 많은 전기차 회사와 마찬가지로 루시드 주가는 매출이 예상치에 미치지 못하면서 2021년 정점에서 폭락했다고 지적했다. 캘리포니아주 뉴욕에 본사를 둔 루시드는 미국 내 전기차 수요가 여전히 불확실한 가운데 SUV 전기차 모델 그래비티 등을 앞세워 시장 공략에 재시동을 걸었다.